다니엘 사십사 예심찾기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오일. 하나님, 오늘은 말씀 순종이 도시락을 싸가면서 고구마도 같이 간식으로 가져갔습니다. 도시락 쌀 때마다 반찬의 메뉴는 궁금해하지만 그 맛에 대해서는 너무나 감사함으로 먹는 말씀 순종이 너무나 고맙습니다. 하나님, 그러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다고 스스로 말합니다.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도시락을 먹으면서 또 하루 일과를 보내면서 하나님의 손길, 하나님의 은혜를 느낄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십시오. 그리하여서 그 입에서 직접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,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것을 인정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